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보드엠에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게임이 무엇일까? 제가 문득 이게 궁금해져 가지고 한번 요청을 드렸어요. 요런 컨텐츠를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혹시 요즘 알려주실 수 있냐라고 하니까 사장님께서 흔쾌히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친절하게 코멘트도 한마디씩 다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자료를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죠. 자, 10위부터 가겠습니다. 10위는 바로 요겁니다. 도망자. 슈트케이스를 들고 도주하는 악명 높은 도망자를 노련한 수사관이 잡는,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커플 게임이에요. 둘이서 하는 게임이고 한 사람 수사관, 한 사람 도망자. 도망자가 카드를 계속 놓으면서 가죠. 이 수사관은 그 카드들을 찾으면서, 그러니까 뒤집으면서, 수사관이 카드를 다 뒤집지 못하면 도망자의 승리, 다 뒤집으면 뭐 수사관의 승리, 요런 간단한 방식의 추리 게임입니다. 도망자는 뭐 추리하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수사관이 좀 머리가 아파요, 이 게임은. 제가 이번에 과연 몰랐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면서 너의 마음을 잃는다는 듯이 <laughs> 그렇게 진행해주면 되는 간단한 카드 게임인데, 이게 인기가 꽤 있군요. 이 게임은 이제 보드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커플로 가면은 거의 항상 추천하는 게임이 아닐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9위는 요겁니다. 갓 오브 워 카드 게임. 콘솔로 나왔던 화제의 게임이라고 하는데 북유럽 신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게임일 겁니다. 내가 크레토스인가 하는 신이 돼서 뭐 다른 신들을 다 죽이는 뭐 그런 <laughs> 내용으로 알고 있는 게임인데, 출시 직후 카드 게임 같지 않은 중량감 때문인지 입소문을 타고 계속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게임 방식은 단순했던 것 같아요. 여기 있는 8장의 장면 카드와 대결을 하는 형식이고, 내 카드를 뽑는데 내가 성장할 때마다 더 강력한 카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내 덱에. 그래서 덱 빌딩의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이 비디오 게임이 좀 워낙 명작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아성 때문에 요런 보드게임도 인기가 많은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8위는 요겁니다. 드렉사우. 아, 요거 좋죠. 이 드렉이라고 하는 게 더러운 뭐 이런 뜻이고, 사우가 아마 돼지일 거예요. 드렉사우라고 하는 것은 더러운 돼지. 내 앞에 있는 돼지 3마리를 빨리 더럽혀라. <laughs> 요런 좀 특이한 테마를 가지고 있는 카드 게임인데, 요거는 미들박스 가운데서 놀랄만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라고 해요. 내 돼지를 빨리 더럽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흙을 막 묻혀야 돼요. 내 돼지에 진흙을 묻혀놓으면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막 비 내리고, 비를 피하려고 난 어디 헛간에다가 돼지 집어넣고, 번개 쳐서 그 헛간을 다시 무너뜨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간의 견제 요소가 좀 강한 게임인데, 귀여워요. 일단은 일러스트라든가 이런 것도 귀엽고 게임성도 귀여워요. 비 내리게 하면 돼지가 깨끗해져. 깨끗해지면 안 돼. 돼지는 더러워야 돼. 요거 괜찮습니다. 아, 재밌어요.
브라스 랭커셔. 야, 뭔가 제대로 된 전략 게임이 한 개 나왔네요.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고 시간 2시간 정도 걸리고 중상급. 요건 중상급이라기보다는 그냥 상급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고급 전략 게임이죠. 버밍엄 품절 이후 대체제로 갑자기 판매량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버밍엄이 품절이라서 이제 어떻게 보면 반사이익을 얻은 셈이네요. 맵부터가 전략 전략하지 않습니까? 산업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 산업시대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상품들을 항구로 실어 나르고, 실어 나르기 위해서는 기찻길 혹은 항로 같은 네트워크가 필요하죠. 그 네트워크를 잘 이어서 내 상품을 밖으로 잘 실어 보내고, 거기에 따라서 뭐 건물을 짓기 위해 석탄을 가져와 쓰기도 하고 철을 가져와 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전략을 펼쳐나가는 재밌는 게임이죠. 말 그대로 정통 전략, 명작 게임입니다. 이거는. 6위는 이거군요. 포션 폭발. 보드게임의 애니팡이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 줄 커멘트. 상반기 재출시. 한동안 품절이었던 탓에 재출시 이후 많은 반응이 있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군요. 게임 방식이 애니팡이랑 되게 비슷해요. 구슬을 뽑아오는데 하나의 구슬을 뽑아왔을 때 위에 게 밀려내려오겠죠. 같은 색깔 구슬끼리 부딪히게 되면 폭발하고, 그래서 또 빼내고 또 빼내고 또 빼내는 애니팡, 뭐 옛날 사람이면은 뿌요뿌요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런 퍼즐류를 컴퓨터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보드게임을 하면 또 재밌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마법학교 최고의 장학생이 되어 보세요. 그래요. 자, 5위는 러브레터입니다. 6명까지 할 수 있고 30분 정도 걸리는 16장의 카드를 가장 아름다운 형태로 만들었다는 평가가 많은 게임이죠. 이 게임은 워낙 명작이라고 소문이 자자해서 이번에 나온 것은 2019 버전 신판이 되면서 새로운 캐릭터들이 좀 추가가 됐어요. 뭐 첩자라던가 여기 있는 수상 같은 캐릭터가 추가돼서 조금 더 다양한 전략을 꾸릴 수가 있게 되었고, 그러면서도 러브레터 원래의 재미를 놓치지 않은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러브레터를 못 해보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명작 게임이고, 아, 얘가 5위예요. 근데 얘가 되게 많이 팔렸을 것 같은데 5위밖에 안 되네요. 코멘트를 빼먹었구나. 러브레터 인피니티 건틀렛 출시 후 오히려 뒷심을 받고 잘 팔리는 중. 4위는 요겁니다. 캐시.
이제 요 게임도 고전 명작이죠. 이게 벌써 1990년대에 나온 게임이에요. 게임 시스템 되게 단순하죠. 금고 카드가 있고 열쇠 카드가 있어서 열쇠 카드를 모아서 금고를 따라, 요게 이제 기본적인 시스템인데, 열쇠 카드를 많이 모으면 금고를 한 번에 여러 개를 딸 수 있어. 그러면 보너스 카드를 줘요. 요 보너스 카드를 많이 먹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대결하고, 그러면서 상대방 손에는 과연 뭐가 들었을까? 쟤는 뭘 노리고 있을까? 그러면서 상대방 견제하고, 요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게임은 2020년 보드엠 첫 미들박스 브랜드의 믿음? <laughs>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간단한 카드 게임에서 잘 팔리는 것 같아요. 크게 부담이 없잖아요. 이게 사놓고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부담이 없으니까 <laughs> 잘 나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3위는 요겁니다. 제가 여기저기서 꽤 많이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았어. 3명이서 했을 때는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이지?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6명, 7명 모아놓고 해보니까 이 게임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느 부분에서 재미를 찾으라고 하는 것인지 알겠더라고요. 이거랑 정말 비슷한 게임으로 코드네임이란 게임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 코드네임하고 하는 방식은 비슷한데 흘러가는 양상이 전혀 다른, 좀 다른 매력이에요. 써놨잖아 내가. 코드네임 매운맛이라고. 네, 코드네임 매운맛 맞습니다. 이렇게 단어 25장을 놓고 요 단어에 대해서 힌트를 주는 그런 게임인데, 외계인이 있고 지구인이 있고, 지구인들은 외계인에게 곡물을 바쳐야 되고, 외계인들은 나에게 알맞는 곡물을 얻기 위해서 지구인에게 힌트를 주는데, 문제는 둘이가 말이 안 통해. 그래서 요런 기호들로 힌트를 줘야 되는, 거기서 재미를 찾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주문 기간이 끝난 후에 오히려 더 입소문을 타고 팔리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해봐야 돼요. 이게 사실 이건 진짜 해봐야 돼. 해봐야 이 게임의 매력을 알아요. 야, 요거 2위입니다. 크툴루 죽음마저 죽으리니. 그래, 나 이거 높을 줄 알았어. 난 이게 잘 팔릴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어. 예, 요게 지금까지도 언급이 있는 게임이에요. 나온 지가 언제야? 벌써 작년이잖아요. 근데 계속 꾸준히 언급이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크툴루 테마를 좋아하시는 분이 많은 것도 있고, 게임성이 크툴루 테마 치고는 가볍고 금방 끝나. 그리고 치고받고 하는 전투에 치중돼 있어. 테마적으로 봤을 때는 크툴루 테마 빼면은 약간 디아블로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가 뭐 디아블로 하면서 뭐 테마가 어쩌고 뭐 누가 뭘 죽이고 왕이 있어서 다 몰라 되잖아요. 우리 디아블로 왜 해요? 때려잡으려고 디아블로 한단 말이야. 요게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막 복잡하게 글이 길고 한 편의 소설을 읽는 듯한 뭐 이런 느낌보다는 전 이런 게 차라리 더 괜찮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피규어가 화려하잖아, 이 게임은.
일단 볼거리가 있단 말이죠. 그것도 상당히 메리트인 것 같고, 테마도 좀 재밌어요. 정신력이 쭉쭉쭉 올라가면서 어떤 곳에 닿게 되면 캐릭터가 살짝 미칩니다. 그러면서 스킬이 한 개 늘어나요. 그런데 결국은 점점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요런 테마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요게 지금까지 인기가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덩치가 큰 게임치고는 선주문 이후 남은 재고들 역시 빠르게 팔리고 있어 곧 일세가 품절될 예정이다. 그러면 1위 봐야죠. 1위 요거죠. 러브레터 게임 인피니티 건틀렛. 러브레터에다가 마블 테마를 기가 막히게 뒤집어 씌웠죠. 그러면서 1대 다수의 대결 구도. 물론 이제 같이 해본 사람들의 평가는 좀 극과 극이었습니다. 아, 기존의 러브레터가 더 낫다. 아니다! 이게 훨씬 괜찮다. 오히려 새롭고 좋다. 뭐 이런 평가가 좀 갈렸는데, 러브레터만이 가지고 있는 one shot one kill 느낌은 없어요. 손에 있는 카드를 보면서 서로 비교해서 대결을 하는, 그걸 하는데 여기서는 피를 깎고 카드가 파괴되죠. 그래서 얼핏 보면 타노스가 상당히 불리해 보여요. 왜냐면 타노스는 다굴 맞는 게 역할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 타노스가 이기려면 상대를 다 죽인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아. 타노스는 필살기가 있어요. 바로 뭐? 요거. 이 6장 스톤 카드가 내려놓은 카드랑 내 손에 다 들어오게 되면 바로 하면 끝나. 영웅들 입장에서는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칠 수는 없다. 아, 타노스가 좀 잘해줘야 돼. 네, 타노스가 좀 쫄깃쫄깃하게 잘 만들어줘야 돼. 처음 하는 사람한테 타노스 시키면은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하는 사람, 뭐 게임 주인 <laughs> 이런 사람들이 타노스를 하면서 좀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주면은 요 게임은 충분히 매력이 있는. 그러니까 지금 1위잖아요. 제일 잘 팔린다는 얘기 아니야, 보드엠에서. 그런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인피니티 건틀렛 top 10 리스트 중에서 출시가 제일 늦음에도 불구하고 단기간 동안 가장 많은 수량이 팔린 러브레터 브랜드다. 잘 나가나 봐요. 괜찮은가 봐요. 오늘은 이렇게 보드엠에서 현재 제일 잘 나가는 게임들의 리스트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리스트를 보내주신 보드엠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없었으면은 이 콘텐츠는 아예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업체별로 제가 계속 컨택을 해볼게요. 요 시리즈가 좀 이어질 수 있도록, 다른 회사들도 어떤 게임 좀 잘 나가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죠. 안녕! 안녕!